dodoplay.
물이 이게 뭐냐옹?
오늘 진짜 살벌한데?
그러게 말이야. 물만 잘 준비했어도 이 꼴 안 났잖아.
이번 주 물 당번이 누구인지 확인해 볼게요. 이번 주 물 당번은 에이스였던 걸로 기억하는데. 에이스? 아까부터 왜 이렇게 조용해? 설마 핑계 생각 중이야?
내가 당번이었다면 책임져야 해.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. 쓸데없이 귀찮게 굴지 마. 에, 에이스! 왜 저렇게 무서워진 거야?
전이랑 완전히 달라졌어요. 물을 확인했습니다. 색깔이 깨끗하지 않습니다.
왠지 느낌이 안 좋더라.
그런데 고영희 씨는 왜 굳이 큰 그릇에만 물을 마시는 거야? 배수구에서 구조된 이후로 화장실 물에 집착하게 된 것 같아요.
그건 트라우마일 가능성이 높다. 그래도 매번 이만큼 물을 받아야 하니까 너무 낭비 아니냐고.
그래도 불쌍하잖아요. 우린 도움이 필요한 곳에 달려가는 소방차잖아요. 카봇 에이스? 달라진 내 모습. 정말 아름답구나. 약한 것들은 항상 불평만 하지. 넌 약한 세상을 부수는 힘을 얻게 될 거다. 으악!
큰일 났어!
불이 번지고 있는 거야?
에이스! 출동 명령 내려줘!
나한테 묻지 말고 알아서들 해.
망설일 시간 없어. 물대포 소방차 전원 출동! 각자 위치로 가줘.
물 압력 최대! 우측 확산 차단! 물 호스 연결 완료! 나는 불이랑 싸우는 게 제일 좋아. 아뾰!
물보라, 뿡!
지금이야! 물대포 발사!
우와, 진짜 큰 불 날 뻔했잖아.
레드와일러 아니었으면 끝장이었다.